어디를 보고 하시겠습니까? 뒤쪽 보고 하진 않으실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앞쪽을 보시면서 이 많은 지지자들의 힘을 받을 수 있도록 멀리까지 꽉 메워주세요.
저는 지금 서울시청 앞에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후보
저 뒤까지 다 이렇게 자리 넓게 퍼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락 연설이
자, 횡단보도에 계신 분들께 건너오시는 분들 길이 막히지 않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1시에 있습니다. 1시 25분 후에 있습니다. 제가 서울시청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난리가 났습니다. 벌써 막 풍선 들고 정의진 국민이 살아있다. 예. 자, 예. 여기는 여수팀. 여수팀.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말씀 하이소.
<laughs> 오늘
축하, 예, 선출.
뭐 축하,
아니, 수락이죠. 오늘 공식, 우리 공화당의 대통령 후보가 확정된 날입니다.
오늘 이제 대국민 조원진 후보께서 오늘 대국민 보고회를 하시는데, 뭐 대통령 당선 보고회
예.
자,
아니겠어요?
예, 당선이죠.
1시까지는 저희가 이
사실상 오늘 출마선언 당선이다.
예,
이렇게.
기자회견을 시작할 수 있는 준비를 완성을 다
맞, 당선이다.
예.
파이팅 하시고,
해놔야겠죠? 자, 뒤에 계신 지지자
예.
우리 이제 우리 공화당 정부 인수인계 작업 준비합시다.
여러분들 다 이동하셔서 횡단보도 건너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저기
파이팅!
파이팅입니다.
한화생명 앞으로 가시면은 많이 넓죠, 장소.
예.
자, 이렇게 횡단보도 앞에 몰려 계지 마시고 한화생명 앞으로 이렇게 쭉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시청 앞에 난리가 났습니다. 이 뭐 100만인지 200만인지 계산이 안 나옵니다. 지금 한번 보세요. 유튜브까지 뭐 언론 방송 안 해도 유튜버들이 언론 방송을 대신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축하 말씀
뭐, 그들고 하노? <laughs>
한 말씀 하세요. 오늘 사실상 그 우리 공화당 공식, 그죠?
예.
대통령 조원진 대통령 후보 출마 확정된 날이 아닙니까?
우리 공화당, 예.
그죠?
예, 예, 예.
사실상 뭐 대통령이 오늘 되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고 축하 한 말씀.
예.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님이 공식적으로 우리 공화당 대통령 후보로 선출된 데 대해서 많이 기쁘고, 앞으로 우리나라가 아마 조원진 대통령 후보 중심으로 해서 대통령이 당선돼 가지고 우리나라를 바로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조원진 대통령 힘내세요. 화이팅!
축하합니다. 한마디 하시고.
예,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애국자들입니다. 우리가 힘을 합해서 조원진 대표님이 대통령이 되는 그 순간을 함께 누리는.
자, 지금 이 난립니다. 서울시청 앞에 지금 한. 자, 한 보세요, 한. 윤석열은,
네, 올라가 주세요.
어?
올라가 주세요. 네, 가주세요.
요까지 찍을게요. 차가 있으니까 차 안 오고 가잖아.
올라가 주세요.
방송인데 찍어야지, 방송인데.
개인 핸드폰이
개인 핸드폰 저쪽에 캔 하나 갖고 왔어요.
올라가 주세요.
자, 아니, 이야,
아, 남원교도 아까 많이 왔네. 다 찍네.
자, 이 화환 한번 보세요. 이게 다 읽어 드릴 수가 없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예, 안녕하세요. 자, 여기도, 에? 녹색 풍선, 저기도 녹색 풍선. 지금, 녹색 그 풍선 천짐, 천지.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야, 바로 먹어야 되잖아.
축하 한 말씀.
자유, 우파, 보수 전부 우리 공화당으로 모여서 조원진
위원장님 안
우리 공화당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자!
예.
우리 공화당 화이팅!
예, 축하합니다.
조원진 화이팅!
축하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오늘 대통령 후보 출마 선언은 사상 대통령 오늘 탄생하는 날입니다. 축하합니다. 한 말씀 하이소.
조원진 대통령 후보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지켜주셔야 우리가 오늘 또 기자회견을 무사히 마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충북 도당위원장님. 자,
네, 신호 바뀌었습니다. 건너가 주세요. 저 앞쪽으로 건너가 주십시오. 자, 유튜브 촬영하시는 분 외에는 저쪽으로 다 건너가 주십시오. 자, 횡단보도 바뀌었습니다. 신호 바뀌었습니다.
여기도, 이 프라자 호텔 이쪽에도, 예? 자, 지금 땡겨 보겠습니다. 상황을.
여기 서 계신 분들도 이쪽으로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비었잖아요, 그죠? 네, 이쪽으로 가주십시오.
아, 여기 유튜버만 많이 쌓이니까 유튜버만.
뒤에 서 계신 분들도 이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반대편으로 이동해 주십시오. 여기가 많이 비었어요. 몰려 계시지 마시고, 네, 분산 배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들어주세요. 바로, 바로, 바로.
풍선 들고 계신 분들 반대편 앞쪽으로 쭉 걸어오세요.
고용세습 청년의 절망, 민주노총 철폐.
그때는 씨발 두당 한 100마리씩 죽여봐야 돼.
간단 전화. 예, 수고하셨습니다.
안내 좀 하세요. 안내 좀 하세요. 제가 여러 번 얘기하면 시끄러우니까 가셔가지고 안내 좀 하세요.
정당 혁명, 민초정당, 깨끗한 정치인, 깨끗한 정당. 우리는 자영업자와 함께 고용세습 청년의 절망, 민주노총 철폐. 청년 꿈 빼앗는 민주노총 철폐. 용기 있는 야당. 국민이 살아있다. 위드 코로나 자영업자 여러분 힘내세요. 청년 꿈 빼앗는 민노총 철폐하라. 똑바로 돼 있어. <laughs> 정치혁명 붉은 세력 척결.
똑바로.
똑바로 드셔야 대통령 조원진 대통령이 됩니다. 당선됩니다. 이제 정당혁명 민주정당. 예, 수고합니다. 예. 자, 대통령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자, 대통령은 조원진입니다. 대통령은 조원진. 나온 인물 중에 대통령 조원진밖에 없어요. 인물이 없어요. 인물이. 자, 대통령은 조원진.
뭐 왜 되는데요? 뭐 왜 되는데?
자, 이 서울역, 서울시청 앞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자, 화환 한번 화환. 끝이 없습니다. 끝이. 윤석열 뭐 화환, 어? 뛰어넘는 이.
자, 지금
자, 사실상 오늘 이 조원진 대통령 후보, 수락연설은,
많이 비었습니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풍선 드시
대통령 당선입니다. 오늘이 당선된 날이다. 이렇게. 어? 이렇게 저는 봅니다. 자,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쪽으로 가시면 좋으실 텐데 축하드렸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6번.